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체커보드 키보드 덮개를 떠볼 겁니다. 자, checkerboard는 이렇게 바둑판 체커판 모양, 바둑판 모양 요 무늬를 체커보드 무늬라고 하는데, 요걸로 이렇게 키보드 덮개를 이렇게 덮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가깝네. 자, 이렇게 덮어집니다. 저희 거는 여기 사이즈가 제가 여기에 맞춰서 떠고, 웬만한 키보드는 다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여기 또 요것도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딱 맞습니다. 모서리까지 딱 맞춰서 덮어주면 이 사이사이로 먼지가 들어가는 걸 막아주고 또 보기에도 깔끔하고 예쁘고 좋아서 요거를 같이 한번 떠볼게요. 자, 그리고 요게 또 쓸 때 이렇게 던져 놓으면 안 예쁘니까 나름대로 제가 이렇게 갖고 이렇게 돌돌돌 돌돌돌 말아 갖고 안 쓸 때는 <laughs> 이렇게 고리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딱 놔두면 그냥 놔둬도 이게 뭐지 하고 예쁘지 이게 지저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때요? 사진은 너무 가깝죠? 이렇게 많이 떠봤습니다. 자, 실은 마카롱 두 개 가지고 뜰 수 있어요. 검정실 하나, 흰실 하나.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실을 하면 되겠죠. 근데 흰 실은 꼭 들어가야 이게 무늬가 살고, 코바늘은 5호로 사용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먼저 진한 색부터, 검정색부터 하시면 됩니다. 자, 잡고, 자, 첫 코. 자, 요거는 첫 코지 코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사슬 83 플러스 3이라고 써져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이렇게 뜨다가 80 하면 80번째는 엄지손톱으로 딱 잡고요. 하나, 둘, 세 개는 기둥입니다. 감아서 엄지손톱으로 잡았던 그 코에 하나만 잡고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 빼서 떠줬어요. 떠주고 감아서 다시 그 옆에 코도 한 개만 잡고, 산 한 개만 잡고 한길 긴뜨기를 떠줄 겁니다. 이렇게. 자, 기둥이 한길 긴뜨기가 기둥 포함해서 6개라고 6개씩 교차해 줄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얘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했죠. 그 다음에 6개, 했으면 다른 실로, 흰 실로 실을 교차를 해줄 건데요. 교체할 때는 마지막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남겨둔 상태에서 빼줍니다. 감아서 다시 코를 떠줄 때는 이 보라색을 끌고 가야 돼요. 같이 넣어주면서 이렇게. 아이고, 아들이 영화 보러 갔는데 내가 돈을 안 보냈더만 카톡이 오고 난리네. <laughs> 자, 또 셋, 넷, 다섯, 여섯 개. <laughs> 이게 자꾸 제가 헷갈려요. 자, 실 이제 교체할 때는 이제 보라로 해야 되죠. 그러면 실을 그냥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보시면서 당겨줘야 돼요. 실을 당길 때 요게 딱 움직이면 그때까지 당겨야 돼요. 그래야 일정하게 당겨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보라로 또 6개를 뜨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6개씩 교차하는 거고요. 이제 교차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이만큼 떠나서, 자, 마지막은 흰색으로 끝나거든요. 그러면 마지막에는 이 원래 몸판실을 안 데리고 가요. 여기는 데려갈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다시 흰색으로 뜰 거니까요. 그래서 마지막 6개 뜰 때는 요거 놔두고 안 데리고 가고 요거만 흰색으로만 뜨니까 마지막 코를 떠주고요. 하나, 둘, 셋 하고 돌려서 첫 번째 한길 긴뜨기를 여기에 떠버리면 코가 한 코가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니고 그 다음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셔야 6개가 됩니다. 넷, 다섯, 6개. 한 번만 하고 핑크로 해야겠죠. 이렇게 실 바꿨죠. 실 바꾸고 중요한 거는 이 걸려있는 실이 이쪽으로 꼴보기 싫으니까 감아서 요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요걸 이쪽으로 제껴 갖고 데리고 가면서 밑으로 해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실이 이 핑크가 이쪽으로 가서 이게 줄이 반듯하게 보이거든요. 안 그러면 보기 싫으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이거 신경 쓰느라고 흰색은 또 안 데리고 갔네요. 다시 자, 감아서 밑으로 넣어서 흰색 실도 여기다 딱 올려서 같이 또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 자, 카메라를 바꿨더만은 감이 없네. 이상하네 좀 뭐가. 어떤 핸드폰은요, 영상을 찍으면 몇 분 찍다가 꺼져버리네. 새로 바꾼 핸드폰을 잘못 바꿔가지고. 아이, 짜증나게. 그래서 옛날 핸드폰 갖고 다시 찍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흰색으로 할 때는 실을 한번 당겨준다 그랬죠? 이렇게 딱 당겨줘야 돼요. 이거 움직일 때까지 당겨야 돼요. 그래야 이 핑크 면에서 흰색이, <laughs> 핑크 쪽에서 흰색이 덜 보게 하려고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그거 안 당기면 완전히 안 돼요. 꼴보기 싫어요. 자, 이제 흰색 할 차례죠. 자, 당겨서 이제 흰색. 이번에 다시 한번 실을 왜 당겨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핑크를 지금 데리고 가고 있죠. 뒤쪽에서 이렇게 이걸 데리고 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바꿔야 되니까 데리고 이제 핑크로 바꿀 때 뒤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안 보이게 하려고 당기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당겨주면 얘가 자리 잡으면 안 보이게 되거든요. 덜 보이게 되죠. 아주 안 보일 수는 없겠죠. 덜 보이게 하라고 이걸 당겨주는 거예요. 당겨서 또 흰색 이런 식으로. 그게 제일 중요해요. 체커보드 무늬 할 때는. 그 다음에 자, 지금은 두 단을 떴지만 제가 다 뜨면서 보여드릴 수 없어서 세 단 뜨고 이 실을 이제 무늬를 완전 이제 이쪽이 핑크가 되고 하양이 되고 핑크가 되고 하양이 되고 이렇게 바꿔야 된다면 그때는 얘를 데리고 나가야 돼요. 원래 첫 번째 이 색을 또 핑크를 그 위에 뜰 때는 안 데리고 가도 되는데 실을 교체해야 될 때는 이 핑크를, 아니 흰색을 데리고 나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다시 데리고 나가서 흰 실로 교체를 해줘야 되니까요. 이렇게 해갖고 마지막에도 이렇게 해갖고, 자, 마지막 코 넣는 거는 다시 잘 보여드릴게요. 자, 감아서 마지막 제일 위에 이렇게 꼽아서 자, 여기 있죠? 요거 이제 당겨놔야 돼요. 당겨 놓고 여기도 이제 흰 실로 바꿔야 되니까 흰 실로 마무리를 했어야 돼. 그죠? 하나, 둘, 셋 하고 이제 흰 실로 바꾸게 되면 얘는 처음부터 데리고 나가야 되겠, 이제 여기 흰 실이 떼야 되고 여기서 핑크를 떼야 되니까 데리고 나가야 되겠죠. 여기에 넣어서 핑크도 데리고 나가면서 실 교체할 때만, 색깔 교체할 때만, 지금 저는 두 단에 지금 하나, 두 개 다, 두 개만 떴지만 실제로는 세 단째 바꾸는 거예요. 세 단째. 지금 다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실 바꾸는 거. 자, 다시 이제 요거 실 당겨서 핑크로 바꿔서 이렇게 가겠죠. 자, 요거는 이제 실 색상 바꾸는 거 보여드린 거고요. 여기 3단 후 색 교체. 이 도안은 더보기 링크에 제 블로그 링크 해놓으면 블로그 가셔서 도안 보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만든 도안이니까 늘 사용하셔도 됩니다. 뜨개지우의 모든 도안은 창작 도안이고 무료 도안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 지금 세 번째 실 바꾸라고 이 색깔 교체한다 했고요. 네 번째 단은 양 코스를 늘려주는 거 할 거예요. 자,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6개를 눌러줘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5개 사슬 떠서 다섯 번째 잡고 하나, 둘, 셋 해서 감아서 다섯 번째부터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기둥까지 합치면 6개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실 여기서도 바꿔서 실 바꿔서 이제 요거로 뜨면서 또 원래 뜨던 대로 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가면 이쪽이가 실 6개가 늘어나요. 이렇게 여기 나중에 이렇게 붙여줄 거라서 모서리 부분을 만들어 줄 거라서 이렇게 붙이고요. 중요한 건 이제 여러분들이 힘들 게 뭐냐면 요쪽에서 가는 거예요. 요쪽에서. 여기에서 가야 된다고 싶을 때는 실이 여기 이제 달려 있었어야 달려 있다고 보고, 자, 여기서 갈 때는 더 힘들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이게 생각보다 이게 어려운 일인데, 이제 여기서 만들어서 왔을 때 나갈 때는 이렇게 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이쪽에서 늘릴 때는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laughs> 여기서 늘릴 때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잘 보세요. 자, 일단은 사슬 3개를 떠요. 해서 옆으로 돌려서 여기에 한 개 긴뜨기를 하나, 두 개 떠지고, 자, 이렇게 떴죠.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두 개 뜰 때기, 자, 뜰 때 하나는 이쪽에다 같이 떠주면 좋겠죠. 안정감 있게 떠주고, 하나, 둘, 셋 했죠. 다시 돌려서 이번에는 하나, 여기 그냥 넣어주세요. 두 개 됐어요. 자, 그 다음엔 다시 하나, 둘, 셋 됐어요. 이제 올라갈 거잖아요. 다음 단이에요. 이제 다음 단. 요 단은 이렇게 마무리 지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그 다음 단이에요. 다음 단 다시 여기에 하나, 둘, 세 개를 떠야 돼, 여섯 개를 떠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하고, 또 만약에 지색 쓸 차례인지 이제 색깔 잘 봐서 하고, 다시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원래대로 색깔 바꿔서 떠가면 돼요. 이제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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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예요. 다시. 정말 어렵죠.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안 해보신 분들은 뭐 이해가 안 되죠. 지금 시작할 때는 사슬 쭉 해서 6개 만들면 되니까 이쪽은 쉬워요. 이쪽은 사슬 6개 떠서 기둥 다시 6개 만들면 간단한데, 이쪽은 베란다 내준다고 생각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죠. 감아서 갑자기 옆풀떼기에다 뜬다고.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2개 뜨고 사슬 3개 해갖고 한 번 더 나가주고, 3개는 어차피 떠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는 사슬 3개 떠서 이제 제대로 또 이제 쪽으로 올라가야 되죠. 요 위로 올라가야 돼. 감아서 위로 올라가는 걸 여기다 3개씩 떠주는 거예요. 3개 베란다 내줬어 이제. <laughs> 이해를 한참 하셔야 될 거예요. 3개 하시고 이제 다시 이쪽으로 또 6개씩 떠 나가면, 색깔 바꿔서 6개씩 떠 나가면 돼요. 아, 양코씩 늘리기 이 부분인데, 그 다음에 한 개 긴뜨기를 이랑뜨기로 해준다. 이 말은 또 뭔 말이냐.
이게 <laughs> 간단하지만 되게 복잡하죠. 봐보세요. 어디 부분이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꺾였죠. 응? 그냥 사진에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꺾였다고요. 복잡하죠. 꺾일 때 마지막 하나, 둘, 세 개는 지금 똑같이 떴고 이렇게 세 개, 세 번 색 교차하면서 네 번째 단은 양코 늘렸어요. 늘리고 그 단을 <laughs> 한 개 늘리고 한 개 긴뜨기를 뜰 때는 아까 여기서도 제가 안 보여드렸네. 여기서 첫 번째 시작할 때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여기서부터는 6개를 만들었으면 자, 핑크 할 차례죠. 핑크를 해서 6개를 만들고 감아서 핑크 뜰 때는 하나만 뜬다고. 이렇게. 이랑뜨기를 겉에 것만 하나씩 뜨는 거예요. 정말 어렵죠. 자, 감아서 이거 두 개 중에 밖에 거만 떠주면 돼요. 이렇게 또 두 개 중에 밖에 거만 이렇게 하면은 이랑뜨기가 턱이 생겨서 이게 직각이 된다고. 직각이 되게. 자, 네 번째 단은 직각으로 해서 이랑뜨기 뜨면서 코 늘리면서 네 번째 자리 어렵겠죠. 그죠? 한 개 긴뜨기 이랑뜨기로 해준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떴으면 이 단은 지금 이랑뜨기를 떴고 그 다음 단은 그냥 긴뜨기예요. 처음처럼. 그렇게 해서 다시 16번째 단, 16번째 단에서 다시 이렇게 보면 이제 줄여드려야 되겠죠. 원래 여기는 터져 있어요. 이거 마무리하면서 붙인 거예요. 이제 줄어야 되겠죠. 줄은 건 어때요? 쉽겠죠? 주는 거는. 주는 건 일도 아니야. 주는 건 한쪽은 덜 나가면 되고 한쪽은 덜 나가면 되지. 요만큼 안 나가보면 되잖아요. 그죠? 안 나가면 돼. 여기만 왔다 갔다. 요만큼만 떠서 요거 남겨두고 하면은 되죠. 남겨두고 또 와갖고 여기도 끝까지 안 나가고 그 전 단계에서 끝나면 되니까. 줄이는 건 쉽죠. 늘리는 게 어렵지. 16번째 단은 양쪽에서 6코씩 여기 또 잘못 제가 오타 내놨죠. 줄이고 한길 긴뜨기 이랑뜨기 한다. 줄이는 단은 또 이랑뜨기로 하는 거예요. 아, 너무 어렵다고 하실 것 같은데 이거 초보가 절대 못 뜨겠네요. 마지막은 빼뜨기 하면서 <laughs> 모서리를 이어준다. 16번째 단은 양쪽 6코씩 줄이고 마지막 여기에요. 여섯, 여기 한 코씩 여기를 줄이고 여기는 안 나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만이에요. 요거 해갖고 세 단 마무리 하겠죠. 다 했어는 이제 여기서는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까지 왔을 때 이게 뭐냐면 빼뜨기에는 뭐냐면 이렇게 갖고 연결돼 있으면, 자, 진한 색 실로 이렇게 해서 한 단을 계속 이렇게 빼뜨기만 쫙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끝까지 왔으면 아까 여기 줄인 단이 있겠죠. 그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자, 요만큼 왔으면 여기 빼뜨기 했죠. 어디서부터 했겠나. 빼뜨기를 요만큼 했으면 바로 그냥 여기 옆에 걸로, 여기 돼 있던 거 옆에 걸로 가주시면 이게 붙어요. 여긴 터져 있지만 밑에가 붙었죠. 이게 모서리 부분이에요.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빼뜨기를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시작해서 돌아오면서 한쪽 옆에서 시작해서 실 달아서 시작해서 돌아와 가지고 돌아와 갖고 사슬을 요거를 40개 사슬 떠서 모서리 정리 고리를 만들어 주고, 이제 고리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라벨을 달아준다. 도안은 이렇게 해놨는데 아까 제가 여기 틀린 게 여기 줄이고 줄이고 한길 긴뜨기 이랑뜨기를 하고 그 단에 해주고 마지막 빼뜨기가 아니라 여기 한 번 더 요거 하나 둘 세 단을 뜨고 세 단 뜬 후, 세 단 뜬 후 마지막 빼뜨기 하면서 모서리 이어주고 빼뜨기 하면서 40개 고리 만들어서 연결해 준다. 아이고, 내가 설명을 해도 어려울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 자, 요거 되게 심플하게 생각하면 돼요. <laughs> 하다 보면 또 다 각자 머리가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되겠다 자기 방법을 또 찾을 수도 있고, 저도 이거 만들면서 정말 몇 번을 풀었는지 몰라요. 이거 무늬 개수 맞추고 이거 단 딱 맞추느라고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생각은 아주 심플했거든요. 근데 여기 폭하고 요 높이하고 요건 다 맞춰갖고 만드느라고, 그리고 이거 지금 한 2달 전에 해놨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금 많이 까먹은 상태로 하려니까 여러분들한테 충분하게 설명을 잘 못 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데, 어차피 초보님은 아니니까 이것도 깔끔하게 해놨어요. 이 구멍은 이렇게 구멍은 다 있어요. 이 모서리에는 여기에 이렇게 걸리라고 여기 걸리라고 이렇게 모서리가 있어요. 이렇게 딱 하면은 해놓으면 너무 예쁜데 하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할 수 있으실 분들만 해보세요. 그리고 요게 솔직히 솜씨마다 이게 딱 무늬가 안 맞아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개수 때문에 아마 개수는 변형시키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번 좀 해보시고 안 맞을 것 같으면 솜씨를 조정하세요. 코바늘 이제 좀 헐겁게 뜨든지 짱짱하게 뜨든지 그거를 조정하셔야지, 코스를 다시 하려고 그러면 되게 복잡해요. 이게 지금 엄청 과학적인 디자인입니다. <laughs> 나름대로 오늘 여기까지 설명을 했는데 이번 영상은 정말 자신이 없긴 하네요. 근데 예쁘고 실용적인 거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더보기란에 꼭 가셔서 링크 해보시면 블로그에 도안도 있고 다른 사진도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